안녕하세요, 나군입니다. 이번에 라오킹 제작사 릴리스 게임즈에서 새로운 게임이 출시됐는데요. 바로 AFK 아레나입니다. 라오킹처럼 이미 글로벌 서버가 있고 한국에 정식으로 런칭이 됐습니다. 대표적으로 내세우는 키워드가 있는데 방치형 게임이라고 해서 직접 해봤습니다. 선결론, 릴리스 게임즈는 아기자기한 걸 좋아한다. 초보자들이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할지 이러한 방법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AFK아레나 함께 보시죠. 게임 그래픽은 생각보다 단순한 편이죠. 라오킹보다 그래픽이 심플한 편입니다. 던전앤파이터 게임 형식과 유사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서 캐릭터 레벨을 올리고 성장시키는 게임입니다. 자동전투, 두 배속 등이 있어서 방치형 게임다운 인터페이스를 갖고 있습니다. 무과금, 소과금 유저도 초반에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일일 미션, 주간 미션 등이 있습니다. 보상도 좋은 편입니다. 첫 시작부터 알아두면 좋은 팁까지 간단하게 몇 가지 설명해 드릴게요. 처음 접속을 하면 나오는 메인 화면입니다. 여기서 해야 할 건 바로 모험 시작으로 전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두 개의 캐릭터로 시작을 하지만 뽑기와 미션 등을 통해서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필드에는 최대 다섯 명의 챔피언을 올릴 수 있습니다. 최대 오 대 오 전투라는 점 기억하세요. 초반부터 미션 클리어로 보상을 다양하게 줍니다. 캐릭터 보상도 물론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반에는 챔피언 보상이 있습니다. 미라엘은 광역딜 캐릭터로 디아블로의 소서리스처럼 메테오를 사용합니다. 극초반, 초중반까지도 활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필수 챔피언인 셈이죠. 전투는 계속해서 다음 스테이지로 이어나가면 됩니다. 모험 시작을 누르면 계속 이어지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반드시 해야 할 것, 바로 미션입니다. 미션은 일일 미션, 주간 미션 등 다양하게 있고 받을 수 있는 보상도 많기 때문에 잊지 말고 클리어하세요. 라오킹에는 일일 미션만 있지만 AFK 아레나에는 주간 미션도 있어서 보상이 좋더라고요. 미션 클리어하고 보상 챙기는 것 잊지 마세요. 로그인 보상, 영웅 확보 보상 등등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아서 초반 유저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게임입니다. 릴리즈 게임즈가 이런 보상 체계는 괜찮은 듯 합니다. 하나의 챕터를 클리어하면 다음 챕터로 넘어갑니다. 챕터가 정말 많아서 끝나지 않는다는 말이 맞더라고요. 각 테마별로 각각의 컨셉이 있는 스테이지입니다. 현재는 삼십삼 단계 스테이지까지 확인되는데 나중에는 더 추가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영지 카테고리입니다. 영지에는 길드, 대성당, 주점, 도서관 등 다양한 건물들이 있습니다. 초반에 가장 중요한 주점을 소개해드릴게요. 주점에서는 챔피언 캐릭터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다이아 보석을 소모하거나 보상받은 소환권으로 소환합니다. 열 명짜리 패키지로 뽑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 대성당은 챔피언의 등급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생명은 소중히 여기세요.
등급에 따라 필요 수량이 다르지만 최소 한 개의 재료부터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주점에서 뽑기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뽑기할 때 더 잘 뽑히게 하는 팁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열 개를 한 번에 소환합니다. 초반에 영웅 챔피언을 뽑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나올 확률이 정말 낮더라고요. 일부러 하나씩 오픈해봤는데 역시나 잘 나오지 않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안 나옵니다. 가운데서 영웅 챔피언 하나가 나와주네요. 탱커가 나와서 우선 탱킹 능력은 갖췄습니다. 나머지 카드도 오픈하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네요. 영웅 카테고리에서 내가 보유한 챔피언 확인이 가능합니다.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챔피언 정보가 나옵니다.
그냥 좀 자게 내버려둬.
아이템을 장착할 수도 있고 챔피언 레벨업도 가능합니다.
AFK 아레나의 캐릭터는 다양한 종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숲을 더럽히는 자는 용서할 수 없다.
딜러, 탱커, 힐러, 소환형 등등 다양합니다. 가장 좋은 덱은 이 밸런스를 갖춘 형태겠죠. 챔피언 종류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숲을 더럽히는 자는.
AFK 아레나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 같이 시작하려는 분들이 보시면 플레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는 다양한 꿀팁들에 대한 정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